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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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형 열한 시.
구.
오케이. 똑같이 가자.
오케이. 똑같이 할게요. 똑같이 형님.
음.
형들 전판은 전판이고 이번 판 이번 판이고 이번 판에 집중하시면 됩니다. 아, 우리 기프트님, 우리 설현사랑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런데 근데 뭐 여기가 유리했건 저희가 유리했건 우리가 예.
너도, 어.
어차피 뭐 그쪽이 튕긴 것도 아니고 우리가 튕겼으니까. 예, 형님 말씀하세요, 형님.
야, 근데, 너 근데 리마스터 너는 한 번씩 튕기는 거 없어? 막 갑자기 이상, 한 번도 튕긴 적 없어?
예, 저 안 튕겨요, 형님.
중간에 막, 아, 그래, 왜 나만 그러지?
예.
나 하루에 한- 한두 번 그러, 한 번 정도 그러더라고. 한 번이나 두 번.
아, 왜 이렇게 오늘따라 저 포인트에는 왜 이렇게 많이 쓰냐, 쟤네. 아, 정신사납네, 진짜. 게임하는데 오늘 몇 개가 나오는 거야? 확성기 저거. 아, 피씨 서버 이게 그, 그 관종들이 많아가지고. 삼, 칠, 팔.
음,
아, 나 진짜, 씨. 계속 치네, 계속 쳐. 저거 N 거부하는 건 없나요?
없을걸?
그, 어, 저건 좀, 어, 형님, 상대 칠, 칠이나 육 하나. 쌍, 쌍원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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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원넥.
음, 형은 막어. 근데 너가 막아야 돼.
막아볼게요. 아마 근데 리버 타이밍이 좀 무섭긴 할 건데 막아볼게요. 아, 아, 바로.
따라가기 아닌가?
저 투포 막을게요.
음, 질럿만 잘해주면 될 거든. 저거 잘 나한테 오는 거 잘 따라와주고.
네.
나한테 한번 올 것 같은데? 온다.
Help 가져야 돼요?
어. 아니, 안 와도 돼. 저것만 안 해. 노란색만 잘 따라오면 돼.
아, 그래요? 오케이.
형은 알아서 막을게. 한 명만 잘 따라오면 돼. 형 다크 눌렀어. 형들 둘 다 원렉이다. 이거 막기만 하면 되겠다.
네.
상, 상대
네.
리버, 리버 견제다.
리버 타이밍 때 한번 꼬라박 하겠네. 아, 웬 진짜 미치겠네. 아, 쟤네. 아, 관종들 진짜, 씨.
아까 칠로 셔틀 오다가 뺐어요.
음. 아홉 시, 아홉 시. 어, 오케이.
십일. 잡아, 잡아줄게요. 아직 몰라요. 지금 긴장해요.
여기 셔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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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셔틀. 야, 아홉 시 한번 가자. 그냥 싹 모아서.
셋이요?
어, 세 시, 세 시.
지금이요?
어, 어.
지금이요? 오케이. 셔틀 하나. 다 잡아줄게요. 고. 고, 고.
옵 하나, 옵 하나만 좀 뽑아주셔야 돼요, 형님. 저거 없어요.
어, 네, 끝난 것 같은데, 이거?
네. 십일, 십일 켠.
뺐어, 뺐어.
포타 육으로 와봐요, 형님, 이거.
오케이. 와, 이거 원래 이 대 영인데.
오케이.
오케이, 수고.
수고하셨습니다, 형님. 잡자, 아, 잡, 잡읍시다, 형님.
오케이.
막판이네요.
자리만 괜찮으면 좋은데. 십자가 둘 다.